오늘은 대퇴사두근 중에서도 바깥 갈래에 대한 매뉴얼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이 대퇴사두근이라는 것 자체가 이 AIIS에서 곧바로 내려오는 대퇴직근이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근육들이 바깥쪽으로 형성이 되거나 VMO만 안쪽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흔히 이 허벅지 근육은 안쪽이 굉장히 약해지는 게 일반적이고, 바깥쪽 근육들에 대해서 TFL과 IT밴드가 같이 겹쳐서 많이 유착이 형성되곤 합니다. 그래서 이 바깥쪽 갈래를 메뉴얼 하실 때에는 이 옆에 있는 IT밴드라든지 이 옆에 있는 IT밴드와 잘 구분지어서 매뉴얼에 들어가셔야 되는데, 바깥쪽 갈래가 이렇게 형성이 되고 IT밴드가 요 옆을 지나서 여기에 붙기 때문에 요거를 잘 구분지어서 매뉴얼에 들어가셔야 돼요. 사실 손으로 눌러보면 이 근육을 누르는 느낌과 IT밴드를 눌렀을 때는 약간 뼈를 누르는 듯한 느낌이 좀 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쉽게 구분이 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내가 누르는 부위들을 미리 선점하시는 게 좋은데, 손으로 이렇게 컨택을 해보셔서 여기에 갔더니 좀 딱딱해지더라 하면 요 전까지만 구획을 나눠서 매뉴얼이 진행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을 좀 더 안쪽 돌림을 시키셔야 바깥 갈래가 위쪽으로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다리를 안쪽 돌림을 충분히 시켜주시고요. 혹은 이렇게 다리를 안쪽 돌림으로 만들어 주시면 훨씬 더 편하게 매뉴얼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바깥 갈래를 이렇게 적용시켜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내가 안쪽 돌림 시켰다고 해서 그냥 그대로 진행하게 되면 거의 대퇴 직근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절대 그런 게 아니고 바깥쪽 이 부분을 위주로 해서 들어가셔야 돼요. 자, 이렇게 돌려놓으신 상태에서 매뉴얼을 이렇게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이렇게 눌렀을 때의 느낌과 이 옆쪽에 IT 밴드를 누르는 느낌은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꼭 주의하셔서 바깥쪽 잘 모르겠다 그러면 무릎뼈의 바깥쪽에서 선을 쭉 그어서 이 라인대로 그대로 매뉴얼이 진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내가 조금 더 허벅지 근육을 충분히 근기를 늘린 상태에서 매뉴얼이 진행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다리를 이렇게 구부린 상태에서 안쪽 돌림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매뉴얼이 진행되시면 훨씬 더 강하게 자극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혹은 내가 앉아서 하는 게 불편하다고 한다면 다리를 이렇게 내려놓은 상태에서 안쪽 돌림 해주시고 이 상태에서 매뉴얼이 진행되셔도 돼요. 이렇게.
마찬가지로 다리를 이렇게 내려놓으시고 바깥쪽으로 살짝 밀어놓게 되면 훨씬 더 강하게 자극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MFR을 적용할 때는 이렇게 바깥쪽 갈래를 위주로 해서 충분히 크림을 도포를 시켜주시고요. 주먹을 이용을 해서 다리를 살짝 안쪽을 돌려놓은 상태에서 주먹을 이용을 해서 쭉 매뉴얼이 진행됩니다. 지금 이렇게 아파서 이렇게 움찔움찔하는 거 보이죠? <laughs> 이렇게 매뉴얼을 진행해 주시면 돼요. 내가 조금 더 딥하게 들어가고 싶다, 그러니까 조금 더 깊게 들어가고 싶다, 자극을 많이 주고 싶다라고 한다면 엄지손가락을 이용을 해서 컨택을 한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시면 훨씬 더 자극을 크게 줄 수가 있어요. 또한 다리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상태에서 전환을 통해서도 매뉴얼이 진행될 수가 있고요. 환자분의 다리를 이렇게 잡아놓은 상태에서 같이 매뉴얼이 들어가셔도 충분히 이완을 많이 시킬 수가 있습니다. 액티브는 당연히 환자분한테 구부려 달라고 하면 되겠죠?